아, 핸드폰 어떡해.
너무 더러워요.
같이 빼야 돼.
뺄까? 어.
오이. 아니, 이거 볼제로 내려가지고 얘도 낄까? 내려놔요? 이거 바닐라 아까운 건데.
저건 너도 됐다.
이거 다 긁어 넣어야지.
이거 냄새 맡아볼 사람. 진짜 냄새는 좋거든.
커피. 거위 사냥 냄새.
근데 맛은 아메리카노가 분명해.
나 이제 집 가는 줄 알았어.
없었나 봐.
예린아, 나 어떻게 그랬어? 인도 저기서 먹자?
응.
내가 넣고 올게.
좋아요. 얘 언제 끓이냐?
딱 받았어?
어.
카라멜 좋아? 어두운 카라멜 좋아?
적당한 거요.
이거 휴지 시킨데?
어.
아, 치우기 귀찮다.
어때 좀 괜찮아. 이게 막 바삭거리는 그게 아니라가지고
는 망한 카라멜 같아.
언니 그걸로 뭐 했어? 몇 살이야?
25인데요?
반 50이네.
반 50인데?
콩.
크럼블.
스피커 줘봐.
응.
이제 한 방에 가자.
알겠어. 아, 같이 하자, 어때?
그래.
엄마, 어, 응? 응, 이거 딱이다.
응, 미안해.
안 할래.
달고나 만들었는데 비 와서 습해졌어.
에이.
여보.
토닉 워터 해봤어. 그때는 못 느꼈는데.